안녕하세요. 저 큐라티스 대표를 맡고 있는 조관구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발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이제 회사 개요, 제품 소개, 그리고 생산시설 현황 부분으로 저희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개요 부분이고요. 큐라티스는 요즘 유행하는 이제 ESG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환경이라든지 사회적이라든지 가버넌스 부분, 이런 부분을 충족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력으로 개발하고 있는 제품은 이제 성인 및 청소년용 결핵 백신 QTP 101이 있고요. 그리고 또 차세대 mRNA 코로나 백신 이런 개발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제 자체적인 바이오 플랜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연 5천만 vial 생산할 수 있는 capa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실력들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는 이제 후보 물질 탐색부터 임상, 상업화까지 자체적으로 진행이 가능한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저희가 지향하는 것은 국내 백신 주권 확보 및 아시아 백신 허브로 도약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회사의 개요입니다. 2016년 7월 저희 설립 이래로 현재 한 150여 명의 이제 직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 이제 주력 제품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은 성인 및 청소년용 결핵 백신, 차세대 mRNA 코로나 백신, 그다음에 차세대 결핵 백신, 그리고 주혈흡충증 백신, 그리고 많은 바이오 벤처 회사들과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CDMO 서비스 부분이 있습니다. 주요 연역 부분입니다. 저희가 2016년 설립 이래로 저희 이제 부설 연구소가 또 설립이 됐었고요. 그리고 2017년 저희가 결핵 백신 성인용 임상시험 2A 신청을 했고 이제 시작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엔 청소년용 결핵 백신 임상을 이제 시작하게 됐고요. 그리고 2019년도 저희가 오송 이제 플랜트를 이제 준공하기 시작해서 저희가 2020년 8월에 오송 바이오 플랜트를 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2021년도에는 저희가 또 12월 말에는 또 저희 결핵 백신 QTP 101의 2B 3상 후기 임상에 대한 신청을 해서 현재 열심히 준비 중에 있고요. 그리고 2022년 저희가 1월에는 오송 플랜트가 GMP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2월 달에는 이제 루캉 하오리오라는 중국 오리온의 그 합작사와 같이 공동개발 계약을 한 바가 있습니다.
저희 외부 협력 네트워크 부분입니다. 저희는 이제 국내외 다양한 이제 기관들과 같이 협력을 맡고 있고요. 해외 같은 경우는 뭐 파스퇴르 연구소도 있고, 그다음에 뭐 국제 백신 연구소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해외 각종 이제 업체들, 기관들, 비영리 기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도 다양한 이제 학교라든지 연구소, 그리고 국가기관들과도 공동으로 많은 과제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술 제품 소개 부분입니다. 저희 제품, 주력 제품 중에 하나가 이제 결핵 백신이다 보니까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결핵이 왜 심각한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결핵 발병률 이 OECD 국가 중에서 1위입니다. OECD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선진국 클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선진국 클럽 중에서 한국의 결핵 발병률이 1위다라는 것이 사실은 좀 부끄러운 부분이고요. OECD 평균 대비해서도 상당히 높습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OECD 평균 대비 발병률, 사망률 비교해보면 4-5배 이상의 높은 수치를 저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저희가 코로나 백신 또는 코로나 방역 부분에서 K 방역 해가지고 상당한 그 국제적인 명성을 날렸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결핵으로 돌아가 보면 우리가 부족한 부분이 아직도 많이 있다라는 걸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코로나 이전에는 가장 큰 치명적인 감염병이 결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결핵은 전 세계 인구의 10억 명을 최근 100년 동안 사망케 한 가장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전까지는 WHO라는 국제기구에서 가장 최우선으로 하는 감염병이 결핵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에 이제 감염되는 그 연령대도 보면 다양합니다. 그래서 뭐 10대도 걸리기도 하고 20대, 30, 40대도 걸리기도 하고 하는데 아무래도 노령층에서는 결핵이 좀 더 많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노령층의 감염률 같은 걸 살펴보면 거의 그 아프리카 수준의 감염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이제 끊이지 않고 이제 결핵이 발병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많은 다각적인 노력을 현재 펼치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하나의 예시로 보여진 것은 이제 산후조리원에서 가끔 가다가 간호사 선생님이라든지 그 산후조리원에 근무하신 분들이 콜록콜록 하면서 이 신생아들을 보살피다가 결핵에 옮기게 하는, 결핵을 옮기게 하는 이런 케이스들이 종종 생깁니다. 그래서 2020년도 이전에는 보면 그 모네병원, 노원구의 모네병원에서 한 104명의 신생아 걸린 경우도 있고, 지금 사례에 보면 이제 부산에서 한 40여 명의 그 신생아들이 결핵에 걸릴 수밖에 없는 케이스들도 생기고요.
이런 그 신생아 결핵 감염은 또 다른 이제 부차적인 문제를 야기하는데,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 그 아이를 혹시 키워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점점 점점 자라면서 이렇게 열을 나고 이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데리고 동네 이제 소아과를 가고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과연 이 아이가 결핵이 발병돼서 아픈 건지 그냥 뭐 다른 감기 때문에 아픈 건지 구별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핵이라는 것은 굉장히 전염력이 높기 때문에 이 병원 자체에서도 그런 아이를 꺼리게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마치 우리가 이제 코로나 감염된 사람들이 그냥 이런 그 격리 시설 없이 바로 아무 병원에 갈 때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불안과 똑같은 불안들을 사람들이 느끼는 이런 2차적인 사회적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과거에 또 출근길에 이제 서북병원에 계셨던 이제 결핵 환자분이 탈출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가다가 이제 막 결핵이다 그러면서 이제 콜록콜록하고 기침해가지고 그날 다 모든 승객들이 다 내리고 뭐 소독하고 난리가 났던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언론에는 보도 안 됐죠. 그 당시 그 환자의 결핵은 일반적인 결핵은 아니고요. 다제내성 결핵이었습니다. 다제내성은 뭐냐면 이 약 저 약을 써도 듣지 않는 결핵균이 다제내성 결핵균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0명 중에 3명만 치료됩니다. 다제내성 결핵에 감염되면 대부분 7명은 이제 사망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제내성 결핵균은 우리가 지금 접하고 있는 코로나보다도 훨씬 높은 치명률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식약처에서는 어떻게든 국내 자국의 코로나, 아니, 결핵 백신을 자급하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하기 위해서 저에 대한 이제 글로벌 컨설팅 선정을 해서 지원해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이어서 이제 결핵 백신이 그럼 왜 필요할까 살펴볼 수 있는데요. 현재까지 현존하는 결핵 백신은 BCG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릴 때 맞았던 이제 불주사라는 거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불주사가 이제 바로 그 BCG에 해당됩니다. 근데 이 BCG는 나온 지 한 100년 정도 됐고, 이 BCG가 커버할 수 있는 연령대가 10살 정도까지. 그 이후에는 이제 효력이 점점 점점 감소하기 때문에 청소년과 성인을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백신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사실 결핵에 걸리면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약을 먹어야 되는데 어떤 약을 먹어야 되냐면 굉장히 초강력한 항생제 10알 정도를 먹어야 됩니다. 그렇게 약을 먹다 보면 눈이 멀기도 하고 귀가 멀기도 하고 또는 이제 신장 이식이 필요하고 간 이식이 필요한 이런 이제 부작용에 시달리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들이 복약 순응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그게 바로 다제내성 결핵을 야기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죠. 그럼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10명 중에 3명 정도만 치료가 되는 이런 이제 불상사가 벌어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저희의 결핵 백신 같은 경우는 이제 단백질 백신입니다. 이제 protein fusion 백신이고요. 4개의 항원이 있고 3개는 이제 병원성, 병독성을 막아주고요. 하나는 이제 잠복을 막아줍니다. 결핵 같은 경우는 우리 체내에서 수십 년을 잠복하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아예 잠복해서 같이 사망하는 케이스가 있을 정도로 상당히 오랜 기간 잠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프로틴 백신 같은 경우는 면역력을 조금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면역 증강제라는 성분을 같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면역 증강제는 GLA-SE라는 합성된 GLA를 갖고 만든 면역 증강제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활화 백신이라든지 또는 생백신 대비 안전하고 좀 더 순도 높게 생산할 수 있고 효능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 면역 증강제의 우수성 부분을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GSK가 현재 이제 대부분 쓰고 있는 자기들 백신의 기본 플랫폼에는 MPL이라는 걸 씁니다. MPL. MPL이나 GLA나 사실 똑같이 TLR4를 건드리는 면역 증강제입니다. TLR4라는 건 뭐냐면 toll-like receptor라고 해가지고요. 우리 몸의 세포에는 이렇게 toll gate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toll gate, 2번 toll gate, 3번, 4번 쫙 있는데 그중에 네 번째 toll gate를 건드려서 면역력을 끌어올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PL 같은 경우는 이제 천연 추출을 하다 보니까 우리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다양한 불순물을 볼 수 있게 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합성하다 보니까 굉장히 순수한 물질로 좀 더 순도 높게 효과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MPL과 GLA를 비교한 여러 가지 그 세포 면역 능력을 평가해 봤을 때 GLA-SE랑 LPS는 이제 보통 이제 그 면역력 지표할 때 컨트롤군을 많이 쓰는데요. 비슷한 속도로 면역력 끌어올리는 그 사이토카인 분비를 촉진하는 데 반해서 MPL은 상당히 느리게 쫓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GLA를 조금만 섞어도 기존 백신의 효능을 뭐 몇 배 또는 몇십 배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는 실험 데이터를 보여드릴 수 있고요. 과거에 이제 오바마 행정부 당시에는 이 GLA-SE를 전략 물자로 비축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루엔자 같이 갑작스러운 이제 인플루엔자 이런 게 생길 때 GLA-SE를 조금만 섞으면 20배에서 50배 이상의 이제 증폭이 되니까 적은 백신 생산량에서도 많은 대량의 사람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술 제품 소개 부분인데요. 잠깐 뭐 제가 코로나랑 결핵을 비교했었는데, 뭐 병원성이라든지 뭐 발병률이라든지 사망률, 뭐 치사율 이런 거 봤을 때 사실 발병률은 코로나가 훨씬 좀 높다고 볼 수 있는데 치사율 부분은 결핵이 좀 더 높다 보시면 되고요. 단지 이제 사회적인 시급성으로 봤을 때는 코로나가 사실은 이제 팬데믹 시츄에이션이 벌어지면서 사회적 임팩트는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mRNA 코로나 백신은 이제 핵산 백신 기술을 근간으로 하고 있고요. 뭐 핵산에는 이제 DNA 백신, RNA 백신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저희는 이제 RNA 쪽을 타겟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일반적인 그 DNA, RNA 백신에 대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저희 백신 쪽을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쓰고 있는 mRNA 백신은 self-replicating mRNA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모더나, 화이자 같은 경우는 하나의 mRNA 들어가면 하나의 항원이 만들어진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저희는 하나의 mRNA에 들어가서 5개에서 그 이상의 항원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가 증폭하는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의 큰 차별점이고요. 저희가 이렇게 self-replicating으로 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기존에 이제 모더나, 화이자 같은 백신과 똑같은 방식으로 제가 경쟁해가지고는 사실은 뭐 쉽지 않겠죠. 그래서 그거보다 그 다음 세대, next generation mRNA를 제가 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전략에서 이제 선택을 했고요. 화이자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그 JP 모건 컨퍼런스에서 자기들이 이제 선언한 바가 있는데 <clears throat> 자기들 기존의 mRNA 백신 개발에서 앞으로는 자기들도 차세대 mRNA 백신으로 self-replicating 이 mRNA를 개발하겠다라고 천명한 바가 있습니다. 저희 백신의 장점 같은 걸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그 자가증폭하기 때문에 좀 더 적은 항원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또 있고요. 또 이어서 저희 그 lipid nanoparticle이라고 할 수 있죠. mRNA를 같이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또 면역 증강제 역할을 또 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화이자 모더나 대비 저희 제품에 PEG라는 게 없습니다. PEG. 사실 우리가 모더나 화이자 백신을 가지고 많은 이제 부작용을 경험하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 anaphylaxis가 일어나서 사망하는 케이스도 있고, 심장 쪽에 이제 질환을 야기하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케이스가 벌어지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PEG 성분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 투여에도 높은 이제 면역 왕성을 보이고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이어서 이제 접종 간격도 뭐 좀 더 2달 이상 해도 될 수 있는 여유가 있고, 그리고 저장 및 보관에서도 상당히 용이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간단한 뭐 이렇게 세포로 전달되는 모식도를 보여주는 거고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제 그 LNP 기술은 이제 LION이라고 저희가 붙였는데, 그래서 LION을 통해서 endocytosis라든지 phagocytosis를 통해서 세포 내에 들어가면서 이게 이제 내부에서 전사돼서 이제 항원을 생산하는 이런 프로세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LNP 기술에 대해서 예전에 이제 그 카데 이제 남 교수님께서 국내에는 LNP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2016년 회사를 설립하면서 저희가 그리고 2017년 초부터 이제 공장을 건설하려고 계획을 짜고 설계하고 모든 작업을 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결핵 백신을 생산하는 이제 면역 증강제 GLA-SE가 사실은 lipid nanoparticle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든 그 lipid nanoparticle 생산하는 업체를, CMO 업체를 이제 해외도 그렇고 국내도 그렇고 엄청나게 찾으려고 돌아다녔는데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런 회사가 없을까? 저희도 이제 답답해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데도 이런 걸 생산해 준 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우리 자체적으로 lipid nanoparticle 생산하는 회사 그 공장 설계를 해서 만들자 해가지고 저희가 공장을 구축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하게 된 가장 큰 일은 바로 LNP, GMP 대규모 생산 라인 구축하는 목적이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또 다른 제품은 이제 차세대, 그 다음 세대로서 조금 예방치료용 결핵 백신 QTP102 그 제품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항원이 두 개가 있지만 항원 자체 하나가 수지상세포를 자극함으로써 면역을 좀 더 끌어올리는 이런 독특한 기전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는 자체적인 그 면역 증강제를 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면역 증강제를 통해서 바이러스라든지 세균 병에 이제 대응할 수 있는 백신을 만들 수 있는 기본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ESG를 표방하듯이 저희가 이제 글로벌 국제기구들과 여러 공조를 해서 전 세계 500명 이상이 노출되고 있고 최근에도 28만 명이 사망하고 있는 아주 심각한 질환이 기생충 질환이 있습니다. 이게 주혈 흡충증 질환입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이제 텔레비나 이런 신문지상에 보시면 그 아프리카 아이들이 배는 이제 뿔떡 불러가지고 눈에 이제 그 파리가 꼬이면서 죽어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아이들이 그 오염된 물을 먹고 걸리는 질환이 바로 이 주혈 흡충증이고, 저희가 이런 국제기구들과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는 이 백신은 여태까지 개발되고 있는 백신 중에서 가장 효능이 뛰어나다라고 보시는 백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게 CPP라고 해서 cell penetrating peptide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하게 여러 가지 제품과 항생제라든지 항암제라든지 이렇게 combination 할 수 있는 그런 기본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고요. 그리고 PNA 방식을 통해서 여러 가지 antisense식으로 해서 항균제라든지 치료제라든지 개발할 수 있는 기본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임상 주요 현황인데요. 결핵 백신 같은 경우는 아까 잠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작년 12월에 이제 2B 3상 신청해서 저희가 이제 조만간 승인을 받고 이제 글로벌 임상 진행할 예정에 있고요. 코로나 같은 경우는 작년 7월에 저희가 국내 최초로 신청해서 현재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거고, 올해 이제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글로벌 2B 3상을 해서 조만간 또 몇 년 후에는 이제 저희가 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핵심 파이프라인인데요. 인용 백신 부분도 있고요. 이런 기본 플랫폼을 바탕으로 이제 동물용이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개발했던 면역 증강을 활용한 다양한 파이프라인으로 이제 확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생산시설 현황은 아까 잠깐 말씀드린 바와 같이 6,000평 부지에 1,200평 정도의 이제 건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여기서는 5천만 vial을 생산할 수 있는 capa로 되어 있고요. 현재는 저희가 이 시설이 이제 GMP 시설되어 있어서 다양한 많은 국내외 회사들이 의뢰를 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개발부터 아주 세포주 구축부터 상업용 제품에 이르는 전 과정에 대한 개발을 요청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축적된 이런 백신 개발 플랫폼 기술을 통해서 저희 동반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많은 회사들과 같이 손잡고 나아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서포트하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CMC 부분, 뭐 허가적인 부분 모든 걸 다 커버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서 간략히 큐라티스 소개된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